우리 영원한 소망이시여 삶의 반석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께 나와 기도하는 주의 귀한 권속들을 보시고 그들의 영혼에 주의 영을 부어주시며 주의 귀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모든 어, 생명의 복을 어, 넘치도록 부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가 기도하면서 또 여러 가지 일로 이 교회를 섬기면서 그 속에서 배우고 저희 삶이 넓어지고 또 성장해가는 것들, 많은 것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모든 교회 성도들마다 그러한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이 아침에 한마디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일깨우시며 또 아, 새롭게 주 안에서 받아 누리는 그런 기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역대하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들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움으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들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더 착한 아우들 죽였으니 여호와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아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이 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고 여호람이 삼십이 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렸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여러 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소유했지만 누리지 못한 왕입니다. 여러분, 뭔가를 소유하는 것과 또 그것을 누리는 것은 같은 일일까요? 다른 일일까요? 예, 당연히 다른 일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이십일 장의 주인공 유다왕 여호람이 이 질문에 대한 좋은 그런 답이 될 것입니다. 그는 어느 누구 못지않은 많은 것을 소유한 그런 왕이었지만 그 어떤 것도 진정으로 누리지 못한 왕이었습니다. 소유했지만 누리지 못한 왕, 여호람 왕의 삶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호람의 인생은 그 시작부터 완벽한 소유의 조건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는 유다 역사상 가장 선한 왕 중에 하나로 칭송받는 여호사밧 왕의 장자로서 이스라엘 이 장자로서 태어났고요. 그리고 또 어, 다윗 혈통의 혈통을 이어받은 어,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 거기다가, 거기다가 아버지 여호사밧이 일구어 놓은 막대한 재산과 넓은 영토까지 물려받았습니다. 삼 절은 아버지가 그에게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 어, 어, 성읍들을 어, 그의 다른 아들들에게 주었고 또 그래서 장자인 그에게는 왕위를 주었다. 다시 말해서 어, 유다 모든 나라를, 거대한 영토를, 그 재물을 그에게 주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경제적인 불안이나 결핍을 단 한순간도 경험할 필요가 없는 그런 삶을 시작했습니다. 말하자면 금수저 정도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수저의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우들을 포함해서 그를 도와줄 강력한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여호사밧은 다른 아들들에게 성읍들을 주어서 장차 왕이 될 여호람을 돕는 울타리가 되게 했습니다. 그것은 어떤 상속을 나눠줬다는 뜻도 있지만 그의 주위에서, 왕의 주위에서, 여호람의 주위에서 그를 옹위해라, 지켜라 하는 그런 의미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혼자서 고립된 통치자가 아니라 형제들의 지지와 협력 속에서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관계의 자산까지 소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고귀한 혈통과 정통성, 그리고 많은 물질과 넓은 영토까지, 든든한 인적인, 인적인 네트워크까지 이런 것들 다 가졌으니 이쯤 되면 여호람, 여호람은 모든 것을 다 가졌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가 더 이상, 더 이상 더 가져야 할 것은 없어 보입니다. 그의 앞에는 이제 이 모든 것을 누리는 일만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게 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 부러워하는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러나 성경은 바로 이 지점에서 그가 소유한 것들이 그의 인생을 보장해 주지 못했고 오히려 그를 고통스럽게 하였다는 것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소유라는 것 한번 생각해 보죠. 생각해 보면 인간의 역사는 소유의, 소유의 역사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뭔가를 더 많이 갖고자 하는 그 소유의 욕망은 인간의 문명을 지금까지 발전시켜 온 최고의 어떤 동력이 되었고요. 또 한 개인에게 있어서나 한 가정에 있어서나 또 한 나라에게 있어서나 그것의 이 흥망성쇠를 이끄는 원동력이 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뭔가를 붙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몸짓으로 어, 이 삶을 시작합니다. 어머니의 손길을 붙잡으려고 하고 우유병을 붙잡으려고 하고 또 장난감을 붙잡으려고 하고 내 앞에 놓인 모든 것을 다 움켜쥐려고 하죠. 성장하면서 어, 그가 움켜쥐려고 하는 대상은 어, 돈이라든가 권력이라든가 명예 같은 더 크고 더 추상적인 그런 것들로 자꾸 자꾸 확장이 됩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소유의 크기가 곧 내가 가진 행복의 척도이고 또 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믿게끔 되어 왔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곧 나 자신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고방식에 젖어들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현대사회는 그 어느 시대보다도 풍요로운 소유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역설적으로 그 어느 시대보다도 깊은 공허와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과거보다도 오히려 더 우울증 환자가 늘어나고 있고 더 자살, 자살하는 사람들이 통계적으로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소유하는 것들은 더 많이 자꾸자꾸 늘어나지만 그 늘어난 소유만큼 우리 영혼과 우리 마음이 그것을 누리면서 만족하고 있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을 갖게 되었는데, 손에 쥐게 되었는데요. 아마 인간이 발명한 어, 최고의 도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이것을 소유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 스마트폰이 처음 의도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스마트폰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망을 어, 견고하게 유지하고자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까? 근데도 이 스마트폰을 소유했는데도 불구하고 정작 깊이 있는 관계의 기쁨, 관계의 기쁨을 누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을 통해서 엄청난 정보를 우리가 소유하게 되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삶의 방향을 밝혀줄 어떤 지혜를 누리지는 못합니다. 더 넓은 집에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과거보다 더 넓은 좋은 집에 살게 되었지만 우리 영혼은 여전히 마음 붙일 곳이 없, 없, 없습니다.
여호람 왕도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었을 때 어떻습니까? 바로 그 자신이 가진 소유 때문에 더 오히려 불안해지고 더 악독해지고 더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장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야 할 자신의 친형제들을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하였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이 관계의 인간관계 축복을 내가 지켜야 할 그 소유에 대한 도전으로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친동생들 또 가장 가까운 그러한 예, 그 리더자들을 하나하나 다 죽이고 맙니다. 왜 이런 비극이 발생했을까요? 그 답은 십 절에 한 구절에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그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버렸다. 그가 하나님을 버리자 그 결과 형제를 버리게 되었고 또 아버지가 걸었던 선한 길을 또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왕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 숭배자였던 아내 아달랴에게 철저하게 휘둘린 왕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자 그는 자신이 가졌던 그 많은 소유물들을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바알의 방식으로 해석하고 또 그것을 사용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 안에서 인간관계라는 것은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를 성장시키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 아닙니까? 근데 바알의 관점에서 사용하다 보니 그가 가진 이 관계를 오히려 내가 가진 것을 위협하는 그러한 경쟁 도구로, 어떤 경쟁 상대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호람에게 있어서 그 아우들은 더 이상 사랑하는 형제가 아니라 자신의 왕위를 빼앗을 수 있는 그런 일순위 제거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소유는 더 이상 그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청지기적 사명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지켜내야만 하는 그러한 불안한 전리품이 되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버리는 순간 그는 이제 누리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누리는 것은 본질적으로 관계적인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풍경을 보게 될 때, 우연히 보게 될 때, 아, 참 멋있다 이렇게 감탄하면서 그 다음 순간 뭘 생각합니까? 아, 이건 나 혼자 보면 안 되는데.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다 그러시죠? 또 맛있는 음식을 어떻게 먹게 됐을 때 아, 아, 참 정말 맛있네 생각하면서 그 다음 순간 바로 예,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먹고 싶다. 다음에는 꼭 여기 와서 같이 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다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리는 기쁨은 소유 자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매개로 한 관계의 교감 속에서 오게 됩니다. 예, 내가 뭘 가졌든, 아무리 귀한 것을 가졌든 이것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관계 속에서 그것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누리는 일의 근원이시며 모든 관계의 시발점이신 하나님을 버렸으니 그 삶에 참된 누림이 있을 일이 만무하죠. 그는 많은 부유를 소유했지만 그것을 함께 나눌 형제들을 자신의 손으로 다 죽여버렸고, 또 큰 권력을 소유했지만 그 권력으로 백성을 섬기는 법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모든 소유는 이제 누림을 위한, 누리기 위한 그런 도구가 아니라 자신의 고립과 자신의 불안을 심화시키는 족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소유의 아이러니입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소유하면 할수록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오히려 다른 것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 영혼의, 영혼 속에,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자꾸 망가뜨리게 되고 어, 또 희생하게 되고 그 결과 자신의 영혼을 더욱 황폐해지는 그러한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모습은 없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성공을 위해서 관계를 희생시키고 관계를 뒷전에 미루게 되고 또 양심을 저버리게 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영혼의 평화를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호람의 이야기는 바로 그 많은 것을 소유한 그 길에, 그 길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똑똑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된 채 그 쌓아올린 그 소유의 그 큰 소유의 성은 결국 모래성처럼 무너지다 못해서 오히려 여호람 왕을 고통스럽게 하는, 에, 그를 힘들게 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지키려고 했던 소유물이 이제는 그에게 고통과 재난의 원인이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첫째로 그, 그의 영토, 그의 넓은 영토가 그를 힘들게 했고 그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팔 절은 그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에돔과 립나가 유다의 통치에서 벗어나 반역했다고 말합니다.
그가 영원히 내 것이라고 소유했, 내 것이라고, 내 소유라고 믿었던 그 영토와 그 백성들이 그의 손에서 떠났고, 이로 인해서 그는 아, 틀림없이 큰 마음의 고통을 느끼게 됐을 것입니다. 둘째로 그가 쌓아올린, 그가 소유했던 엄청난 재물이 약탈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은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켜서 여호람을 치게 하셨다고 증언합니다. 침략자들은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내들, 그의 자식들까지 한 명 빼고 다 약, 탈취해갔다고, 다 뺏어갔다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가 형제들을 죽여가면서까지 지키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적의 손에 다 넘어가서 그를 조롱하고 그를 고통스럽게 하는 어, 그러한 어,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안식의 근원이라고 믿었던 그의 소유가 이제는 끔찍한 고통과 상실의 근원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의 가장 근원적인 소유물인 그의 몸, 그의 몸이 그를 고통스럽게 하였습니다. 십팔 절은 여호와께서 그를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의 창자에 들어가셨다라고 말합니다. 창자가 썩어 들어가는 병에 걸렸습니다. 그는 밖으로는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잃어버렸고 안으로는 자신의 몸이 썩어 들어가는 고통 속에서 그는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의 모습 자체가 하나의 상징입니다. 상징적인 장면이죠. 하나님 없는 소유욕이 결국 자기 자신을 파괴하고 있다는 그러한 것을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고 모든 것을 다 가졌으니 강해 보일지라도 그 속은 이미 썩어 문드러지고 있습니다. 여호람의 창자가 쏟아지는 그러한 끔찍한 죽음, 그 죽음은 그의 내면이 어떠했는지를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심판이자 상징적인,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그는 세상을 다 소유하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어느 것도 누리지 못한 채 비참한 존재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비슷한 사례들을 수없이 목격합니다. 돈을 인생의 유일한 목적으로 삼았던 사람이 결국 그 돈 때문에 가족을 잃고 건강을 잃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를 얼마나 많이 봅니까?
또 권력을 우상으로 삼았던 사람이 그 권력을 쟁취하고 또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모략질하고 거짓말을 하다가 하루아침에 고립되어서 모든 것을 다 잃고 파멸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떠난 소유가 반드시 겪게 되는 필연적인 귀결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없이는 우리의 소유는 우리를 지켜주는 요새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가두는 감옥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축복의 통로가 아니라 재앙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여호람의 삶이 그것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람은 팔 년 동안 다스리다가 죽을 때 슬퍼하는 사람 하나도 없이 그냥 쓸쓸하게 갔다고 합니다. 심지어 조상들의 묘실에 묻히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왕국을 소유했지만 그의 죽음을 슬퍼해 줄 만한 단 한 사람의 마음도 소유하지 못한, 못한 채로 또 막대한 재물을 소유했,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그의 마지막 길을 애도하는 백성들의 작은 불꽃 하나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결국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기억조차 되지 못한 채 사라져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것을 소유했으면서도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고 다 잃어버린 그런 사람의 최후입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소유하기, 소유하기 위해서 달려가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설령 많은 것을 얻는다고 한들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 주님이 그 안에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여호람과 같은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더 많은 가지, 더 많은 것을 가질수록 더 불안해지고 또 더 높아질수록 더 외로워지고 또 결국 내가 가진 그것에 의해서 스스로 파멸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소유는 뭔가를 내 손에 쥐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소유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손에 내 삶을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소유는 그 크기와 관계없이 내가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이고 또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영원히 잃어버리지 않는 그것이야말로 내가 진정한 나의 소유죠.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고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그런 소유, 진정한 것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가진 것들의 목록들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우리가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우리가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묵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